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네, 과학 마지막 시간이고요. 이제 우리 과학 선생님께서 아주 미친듯이 난이도를 올려갖고 평균이 65가 나올 것이다 라는 충격 발언을 했는데, 잠깐만 검색을 한번 해보면은 보자. 고등학교 일단 2025년 3월 고1 모의고사죠. 예, 님들이 5년 뒤에 보게 될 그런 시험인데, 이제 여기에 등급컷이 있네요. 등급컷이 있어. 등급컷을 보여드려야겠죠? 자, EBSI로 들어가서 이렇게 보면은 다 있거든요. 모의고사로 들어가면은 6월 학력평가인데, 여기는 3월 26일 학력평가의 등급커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백분위가 안 나와있네? 안 돼. 아, 이러면은 2023년도로 들어가야 되나? 2023년 3월 학력평가? 과학. 왜 없어? 왜 없어? 일단은 여기서는 지금 여러분 체감 등급, 아니 여러분 평균 등급을 20점에서 25점으로 잡고 문제를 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님들이 평균적으로 반타작에서 조금 더 볼 수준 정도 된다고 대가리를 굴리고 문제를 내는 건데, 여기서 님들이 더럽게 못 봤네요. 평균 20 꼬라 박았네. 2015년 3월로 가자. 예, 여긴 있겠네. 아, 요게 있겠네. 평균이 20.85점이네요. 큰일 났네. 우리 다 망했네. 자, 이게 자, 50점 만점에 20점의 평균이 시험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보게 될 시험은 100점 만점에 60점의 평균이 시험이야. 그럼 당연히 얘네가 더 하드 하겠죠. 근데 이게 아니라는 거야. 왜? 얘네는 물리, 화학, 생명, 지구가 다 있어. 그래서 범위가 너무 넓어서 공부를 안 한 애들은 틀려. 근데 우리 시험은 물화, 생지 중에 물, 그것도 하나밖에 안 나와. 이런 애들밖에 안 나와. 이지 한 애들이야. 우리 다 쉬운 애들이야. 모의고사에서 이런 애들이 나오면은 보통 쉬워요. 그럼 어떻게 돼? 어떻게 돼?
난이도가 쉬워? 그럼 아니 내는 범위가 쉬워. 그러면은 문제 어렵게 내려면 어떻게 해야 돼? 시험이 어렵게 나와야겠죠. 그래서 이거보다 어려울 수도 있어. 근데 일단 모의고사엔 이런 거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걸 들고 왔습니다. 일단 여기에 요 정도 풀 수 있으면은 모의고사 기본에는 진입한 거야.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만약에 요거 이제 받고 싶으면은 저한테 따로 연락을 하든가 아니면은 제가 저희 인강방에 올렸어요. 인강방에 올렸으니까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네, 됐죠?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 진공 중에서는 동시에 도달한다. 네, 맞고요. 여기 밑에 이유 나와있죠? 공기저항이 없어서 그래요. 공기저항. 진공 중에서 구슬의 속력은 점점 증가한다. 맞고요. 중력의 크기는 감소하지 않고 일정하기 때문에 정답은 기역 니은입니다. 15번 A의 자, 뭐 문제는 뭐 촥 읽어보시고 촤라라라라라라. 오케이. 둘이 높이가 같기 때문에 일단 디귿 B를 던진 순간부터 수평면에 도달할 때까지 걸린 시간은 여기를 봤을 때 1초보다 크지 않겠죠. 1초겠죠. B가 수평면에 도달하는 순간에 B의 수평 방향 속력은 V보다 크다. 이 속도로 출발했는데 더 빨라질 순 없겠죠. 넘어가고 A에 작용하는 중력의 방향은 일정하다. 얘만 맞아서 정답은 1번 기역. 자, 2번 범위 외 문제입니다. 중력 관련된 문제고요. 떨어지고 얘도 결론적으로 이렇게 놀러가라 그랬는데 곡선 경로를 따르게 되는 건 왜야? 일로 내려가는 중력의 힘이 있어서고, 얘도 원래는 그냥 이렇게 나가라 그랬는데 중력의 힘을 받아서 이렇게 안으로 도는 거란 말이에요. 이런 거야. 그래서 정답은 5번입니다. 자, 20번. 문제가 굉장히 길어요. 뭐 일단 여기까지만 보면 될 것 같고, 다에서 다. 뭐 일단 쓱 보고. 네. 다. 자, 높이가 더 낮으니까 낙하 시간이 더 짧다. 오케이? 그러면은 기역은 1.2m보다 크다 작을까? 당연히 크겠죠. 왜 떨어지는 길이가 떨어지는 높이가 더 높으니까 수평 도달 거리도 같이 늘어나겠죠. 수평면에 도달하기 직전 A의 속력은 다에서와 라에서가 같다. A의 속력은 높이가 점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닿을 때 직전에 A의 속력은 계속 늘어나겠죠. 비례하지는 않겠지만 뭐 비례할 수도 있겠고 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아니고요. A와 B에 작용하는 중력의 방향 일로 가죠. 그냥 일로 가죠. 밑으로 가죠. 다 같다. 그래서 정답은 3번 기역 니은.
자, 요 문제가 여러분이 되게 못 풀었어. 근데 못 풀 이유가 없어. 여러분 이거 풀어야 돼요. 이거 생각보다 간단해. 자, 이거는 운동 에너지랑 위치 에너지를 이용한 문제입니다. 위치 에너지 먼저 구해볼게요. 2m 곱하기 h 곱하기 9.8. 얘는 얘는 m 곱하기 2h 곱하기 9.8. 결론적으로 에너지의 량 같아 안 같아? 같아. 그럼 역학적 에너지 여기 위에서 위치만 있잖아. 그러면 이 경우엔 같아 달라? 역학적 에너지 같겠고, 바닥에 닿을 때 지면에 도달하는 순간이니까 운동 에너지 여기서 바로 전환돼서 내려오는 거잖아. 그러면은 니은 맞겠고, 아니 맞겠고가 아니지. 같다는 거지. 같다는 거죠. 같은 거면 정답이 아니야? 아니야. A와 B보다 큰 거야. 둘이 달라야 돼. 기역 니은 지웠어. 그럼 디귿이겠네. 1번 하는데 혹시 모르니까 얘도 계산 한번 해볼게요. 얘의 운동 에너지는 2분의 1 곱하기 M이지? M 곱하기 V의 제곱. 얘는 2분의 1 곱하기 2M 곱하기 V의 제곱인데 요 V랑 요 V랑 같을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왜? 얘가 늘어났잖아. 에너지량은 똑같은데 M에서 2M으로 늘었으니까 V제곱은 2분의 V제곱이 돼야 되는 것이겠다. 자, 2분의 V제곱이 되기 때문에 속력은 얘가 더 낮아. B가 물리량이 더 작아. A가 더 속력이 커. 정답은 1번. 무동력체 에너지 변화를 댓글로 달아주세요. 운동에너지가 증가해요. 맞죠? 지면을 기준으로 위치, 맞죠? 역학적 에너지는 그대로이기 때문에 정답은 AB입니다. 네, 공 던지는 문제 상당히 많아요. 15번 여러분 꽤 어렵게 풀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12번은 여러분 본 적 없죠? 네, 한번 싹 보시고 A와 B에 작용하는 힘의 방향은 여기입니다. 처음엔 여기로 힘을 줬지만 결국에 밑으로 내려가는 건 똑같아요. 그래서 서로 같다. 수평 방향 속력은 A가 B보다 클 리가 있나? 얘가 더 멀리 갔는데 같은 시간 동안 틀렸고, 연직 방향 밑으로 내려가는 가속도 크기는 A가 B보다 크다. 둘이 같다. 중력, 가속도 둘이 같다. 크기를 공기저항 무시하기 때문에 당연히 연직 방향의 가속도 크기는 거기서 거기다. 정답 1번. 15번. 자, 이게 10m 2초입니다. 2초 걸렸대요. 그래서 Q에서 물체의 속력은 5m/s이다. 자, 일정한 속력이기 때문에 5m/s 맞고요. R에 도달할 때까지 공기저항 무시하기 때문에 수평 방향 속력은 5m/s 유지됩니다. Q에서 R까지 운동하는 동안 물체에 작용하는 힘의 방향과 운동 방향은 서로 같다.
물체는 여기로 가려고 하죠. 운동 방향은 네, 물론 여기입니다만 작용하는 힘의 방향이 밑으로 내려가네요. 그죠? 어이쿠, 그럼 이건 큰일이 난 건가? 전화 기역 니은인 건가? 잠깐만 기다려봐요. 나는 이거 좀 헷갈리네? 나 이거 좀 헷갈렸던 문제였어. 나는 그래서 몇 번 찍었지? 자, 기다려봐. 답지 보고 올게요. 얘가 2페이지. 2페이지 15번, 3번, 페이지 3번. 맞네요. 네. 일로 가려고 했는데 일로 내려간 거야? 떨어진 거야? 이렇다고 합니다. 15번. A와 B의 운동을 비교하는 실험이다. 속력을 두 배로 하여. 속력을 두 배로 하여. 그럼 낙하시간 기역 T 그대로. 왜? 중력으로 내려가는 건 똑같은 거야. 근데 속력만 두 배인 거야. 그럼 수평 도달 거리는 2R이겠죠. 니은은 R보다 크다. 기역은 T와 같다. 중력의 방향은 같다. 정답은 기역 디귿 3번. 자, 여기도 좀 어렵게 내려고 작정을 하고 문제를 냈겠다. 발산 속력을 다르게 하였다. 자, RM이 수평 방향 구간 거리, 이동한 거리겠다. 자, RM 0.25, RM 0.4. 여기서 이동을 더 많이 했지. 그러면은 이동을 더 많이 했어. 속력이 빠르다. 속력이 빠르다. 자, 쇠구슬에 작용하는 중력의 방향은 연직 아래 방향이다. 맞죠? 쇠구슬을 발사 속력은 나에서가 다에서보다 작다죠. 우리 방금 구했어. 쇠구슬이 발사된 순간부터 수평면에 도달할 때까지 걸린 시간은 나에서가 다에서보다 크다. 둘이 같아. 왜? 공기저항 무시하고 높이 차이가 있어 없어? 없기 때문에 얘가 틀려서 정답 1번. 1번. 요거 조금 틀리는 친구가 있었어. 그래도 이 친구 쉬운 편. 그림은 직선 운동을 하는 물체 A와 B의 속력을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 A, B의 운동에 대한 옳은 설명만을 보기 위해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0초부터 2초까지 이동 거리는 A가 B보다 크다. 우리 시간 속력 그래프 어떻게 해석하는지 잘 알고 있겠다. A의 이동 거리는 2, 5, 절반 5다. B의 이동 거리는 사각형 전체 10이다. 그럼 A가 B보다 작다. 2초일 때 A와 B에 작용한 R자 힘의 크기는 같다. R자 힘 모르시겠으면 질문하시고 R자 힘 알고 있다는 가정하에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 R자 힘이 계속 더 밀어주고 있어서 속력이 점점 빨라지는 거고, B는 아무런 힘도 주지 않아서 직선운동이니까. 아무런 힘도 주지 않아서 B는 그냥 속력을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B에는 알짜힘이 0만큼 적용하였고 A에는 알짜힘이 적용되었기 때문에 B는 알짜힘 없죠? 그러니까 크기가 다르다. 정답은 2번이고 2초부터 4초까지 A에 작용한 알짜힘의 크기는 일정하다. 일정한 알짜힘이 작용하였을 때 계속 속력이 증가하면서 기울어진 직선 형상을 보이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래서 디귿은 맞습니다. 2번. 자, 봅시다. 요거 조금 어렵게 푸신 친구들이 있는 것 같던데 얘는 어렵지 않아요. A에서 B까지 내려왔다. 자, 그럼 여기서 M이라고 합시다. 자, 그럼 B에서도 M이고 마찰에서 마이너스 N을 당했다고 칩시다. 그럼 C에서는 M-N이 되겠고 여기 올라왔을 때 마찰 없죠? 여기 마찰 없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M-N이겠다. N도 자연수고 M도 자연수일 때 얘가 제일 크고 둘이 같다. 딱 있네요. 1번. 17번. 아직도 2페이지네요. 우리 큰일 났네. 낙하하는 동안 A의 속력은 증가한다. 맞죠? 둘이 떨어지고 있으니까. 낙하하는 동안 작용하는 힘의 방향은 서로 같다. 맞죠? A 둘이 수평면에 먼저 도달한다는 얘기는 그 어느 곳에도 없고 무게 관련 얘기가 없기 때문에 정답은 3번이라고 바로 찍어버릴 수 있으시겠다. 20번. 범위 외 문제입니다. 요 그래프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거는 그냥 힘이 이만큼 들어갔잖아요. 충격량의 크기는 요 그냥 넓이 그대로예요. 그렇기 때문에 IA는 2S, IB는 3S. 그러면 IB가 더 크다. 요거 3개 지워줄 수 있겠고 FA가 더 크냐, FB가 더 크냐. 평균 힘의 크기는 T로 나누면 되거든요. 그래서 2분의 3S, 2S이기 때문에 A가 더 커요. 그래서 4번이 정답이다. 자, 14번 문제입니다. 자, 또 던져, 또 떨고. 아, 이제 문제 볼 필요도 없다, 이제. 기역. A에 작용한 힘의 방향은 연직 방향이다. 맞죠? B의 수평 방향의 속력은 증가한다. 공기저항 무시했기 때문에 일정하다가 정답이겠죠. 수평면에 도달하는데 걸린 시간은 A가 B보다 크다. 아니, 지금 둘이 보이죠? 같다예요. 틀려서 정답은 1번 기역. 자, 여기도 뭐 열심히 이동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이동 거리를 L이라고 줬습니다. 문제 볼게요. A가 운동하는 동안 A의 수평 방향 속력은 V로 일정하다. 공기저항 무시했기 때문에 일정하다. 정답. B가 가만히 놓인 순간부터 수평면에 도달할 때까지 걸린 시간은 V분의 L이다. 자, 우리 거속시 알죠? 거속시.
이걸로 할 거예요. 자, 거리, 속력, 시간이니까 시간은 거리분의 속력인데 어딨어? V. 속력이 V야. V분의 L만큼 이동. 거리 L. 나왔네. 그죠? 시간은 이거 맞네요. 그죠? 맞고. 운동하는 동안 A와 B에 작용한 중력 당연히 같다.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5번. 3번. 자, 에너지 관련 문제. 아, 오랜만에 전기에너지의 변환 관련 문제가 나오시게 됐다. 자, 높임말 써줘야 돼, 이런 친구들한테. 왜? 몇 개 없어. 이거 두 개밖에 없어요. 화면에서 빛이 나와. 전기에너지 운동이야? 아, 이거 빛에너지잖아. 그러면 가는 틀렸고. 전열선에서 열이 발생돼. 전열선에서 열이 발생. 그럼 뭐야? 열에너지야. 아니고 전동기에 의해 팬이 회전된다만 맞아서 정답은 2번. 17번. 아, 이 친구들 범위 외로 찍어놓긴 했어요. 근데 이게 범위 외 아니더라고. 예. 예, 이거 F는 MA 쓰는 거거든요. 충분히 쌤이 시험에 낼 수 있는 문제야. 꼭 봐야 돼, 이거. 별쳐. 시험 별쳐. 여러분이 아마 못 본 문제들 유형일 거예요. 힘 시간 그래프거든. 힘 시간 그래프야. 근데 님들이 해석할 수 있는 수준이거든요. 네, 푸셔야 돼요. 자, 일단 이 친구는 2kg이고 10m/s로 움직이고 있다. 근데 이때 F의 힘을 보여줬는데 20N으로 2초 밀었네요. 오케이? 20N으로 2초 밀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가 이걸 알 수 있어. F는 MA를 적용해서 문제를 풀 거다. 자, 힘 40N. 왜? 20초? 2초니까 곱해야 돼요. 사실 안 곱해도 되긴 해. 안 곱해도 되거든요. 그래요. 안 곱하고 풉시다. 네, 좀 빠르게 풀려면 저 곱하면 되는데 20N은 M 질량 2kg 곱하기 요게 가속도예요. 가속도 A가 가속도. 그렇기 때문에 10m/s로 나타낼 수 있어. 요게 1초야. 1초. 1초의 가속도야. 1초일 때 가속도가 10m/s인 거야. 근데 마찰이 없고 공기저항이 없으니까 이 속도 줄어들어 안 줄어들어? 그럼 1초에서 내가 20N의 힘으로 밀었을 때 몇 미터 per second의 속력이야 지금? 20m per second고 1초 더하면 10m per second를 더 더하면 되겠죠. 정답은 2번 30m per second다. 모르면 질문하러 오거나 카톡으로 질문하면 그림판으로 그려서 답변이라도 해드릴게 내가.
자, 몇 개 없는 에너지 문제 중에 하나. 휴대전화에 공급된 전기에너지에 의해 영상이 진행될 때 화면에서 빛이 방출되고 빛에너지로 전환된다? 맞습니다. 스피커에 소리가 나며 빛에너지, 소리에너지, 전기에너지가 소리에너지죠? 틀렸고. 자, 휴대전화에서 발생한 열에너지는 휴대전화에 공급된 전기에너지보다 작다. 자, 그려봅시다. 자, 폰이 있어. 우리가 여기다가 3의 전기에너지를 넣을 거야. 그러면은 뭐 빛 에너지도 되겠고 소리 에너지도 되겠고 그 다음에 열 에너지까지 발생을 하겠다. 그러면은 세 개로 나뉘었잖아. 근데 나는 3을 넣었어. 그러면 111이라고 가정을 해. 커 작아? 작죠? 디귿 맞아 아니야? 당연히 맞아. 정답은 기역 디귿 3번. 9번. 아, 저거 또 떨구는 문제네. 오케이, 그냥 봅시다. A가 운동하는 동안 A의 속력은 증가한다. 정답. 맞죠? 우리 계속했어. 중력 가속도 계속 늘어나. 9.8m/s씩 늘어나는 거야. B가 수평면에 도달하는 순간 B의 수평 방향 속력은 V다. 자, 얘 V 속력으로 움직이고 있고 공기 저항 무시하니까 맞죠? B가 P를 지나는 순간 A의 높이는 H이다. 얘네 중력의 영향을 동일하게 받고 있고 크기나 공기 저항 무시하기 때문에 높이 H이다. 당연히 얘가 여기 있을 때 얘도 여기 있겠지. 그죠? 받는 중력의 힘이 같잖아. 그러니까 똑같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맞는 거예요. 5번. 자, 이제부터 범위 외 문제입니다. 범위 외 문제는 스무스하게 풀어볼게요. 인형에 작용하는 중력은 0이다. 아니죠. 모든 물체는 중력의 영향 아래에 있기 때문에 0이다. 틀렸고, 실이 인형을 당기는 힘과 지구가 인형을 당기는 힘은 크기가 서로 같다. 서로 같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서로 같지 않으면 어떻게 돼? 안 같으면 내려가는 거 올라가는 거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같아야 되고, 실을 끊으면 인형은 일정한 속력으로 떨어져? 아니면 더 빠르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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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빠르게 떨어져? 중력 가속도 알죠? 우리 여기서 계속했어. 속력은 계속 증가한다고. 떨어지면 얘도 속력이 계속 증가해. 그러니 얘 틀려서 2번. 자, 답 맞는지 한번 볼게요. 2번. 자, 11번 봅시다. A에는 중력이 작용하지 않는다. 말했죠. 여기 작용하는 중력 있어. 있어. 그냥 얘들이 버팅기는 것 뿐이야. 틀렸고, 지구가 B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는 점점 감소한다? 아니지. 중력의 크기는 줄어들지 않아. 중력의 크기는 늘 일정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니은도 틀렸다. B의 속력은 증가한다. 했어. 여기서 했어. 여기서 했어. 속력 증가한다. 디귿. 마지막이야. 20번.
그림 가 나와 같이 수평면에서 일정한 속력 V로 직선 운동하는 질량 M인 물체가 서로 각각 다른 벽과 충돌한 후 정지하였다. 여기서 애들이 많이 틀려. 이거 진짜 많이 틀리거든. 이거 이유가 뭐냐면은 둘이 무게 같아. 정지할 때까지 걸린 시간이 크다고 막 무겁고 이런 거 아니야. 알겠죠? 가에서 물체의 운동량 변화량의 크기는 MV이다. MV로 가다가 충돌했으니까 MV만큼 변화한 거 맞고, 받은 충격량의 크기, 충격량은 둘이 똑같죠? MV, MV니까. 평균 힘의 크기, 얘가 더 오래 충돌했어. 더 오래 충돌하면 어떻게 돼? 평균 힘의 크기는 줄어든다. 그지? 그렇기 때문에 가는 더 오래 들어갔지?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작다. 정답 1번. 지금까지 다 풀어봤어요. 답지는 뭐 이렇게 됩니다. 범위 외 3이고 범위 내 20이에요. 네, F는 MA가 나왔던 문제 하나가 잘렸다. 문제 하나가 범위 내로 판정이 됐어요. 학습지 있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모의고사 문제 23문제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가져봤고, 23문제 개당 1분도 안 걸리는 시간 안에 빠르게 풀어봤습니다. 더 할 말 없죠? 여기까지 왔으면 과학에 대한 열정이 참 좋은 친구고, 문제도 내가 풀어보기 전에 한번 보고 풀어보셨길 바랍니다. 끝! 바이!